뭐 먹지? 이모님, 저 치즈김밥이랑 라면 하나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날은 점심을 먹기 위해 식당에 갔는데요.
아, 여기 치즈김밥이 기가 막히단 말이야. 참기름 절절 흐르는 김밥에 매콤한 라면까지. 아, 빨리 먹고 싶다.
저 혹시 냅킨 좀 줄 수 있는겨? 네? 뭐라고요? 냅킨 좀 있어요? 그 옆에 있는 것 같은데 좀만 주시면 안 될까요? 옆 테이블에는 어마무시한 인상을 가지신 형님 두 분이 식사를 즐기고 계셨습니다. 저 거친 풍파, 인간이라고 하기 어려운 울끈불끈한 근육, 마치 짐승을 인간화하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은 분들이셨죠. 그만큼 야생미 넘치시는 분들이셨습니다. 아, 네, 여기요. 고마워이. 근데 어디 아픈겨? 왜 이리 떨어져 빠져? 진정 몰라서 물으시는 건 아니겠죠? 아니요. 아유, 여기가 너무 추워서. 여기 왜 이리 춥지? 여름인데 춥다고요? 이상한 청년이네. 설마 우리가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죠? 우리 무서운 사람 아니에요? <laughs> 그냥 포장해서 나갈까? 라고 생각하던 찰나, 아, 깜짝아!
야!
뭐야! 큰 소리가 들렸고 그곳에는 아줌마 3명과 알바생이 말다툼을 하고 있었습니다.
너 내 말 왜 무시해? 어?
저희 말하는 버르장머리 봐, 저저.
그게 아니라요, 아줌마. 저도 할 일이 있어요. 아줌마네만 갈 순 없잖아요.
할 일? 네가 할 일은 우리가 시키는 거야. 어디 알바가 손님한테 말대꾸야?
아니, 제가 안 한다 그랬어요? 일단 이거 하고 가져다 드린다 했잖아요. 그리고 앞접시랑 깍두기는 셀프로 가져가시면 되는데 몇 번을 시키세요?
몇 번을 시키던 말던 손님이 말하면 들어야 할 거 아니야. 어? 그리고 어디에 셀프라고 적혀 있어? 어디에?
저희 불어터진 입이라고 말하는 싹바가지가 예술이야 아주 그냥.
어디 알바가 손님을 대하는 태도가 그따구야. 돌았어?
한눈에 봐도 진상 아줌마들이 알바생을 괴롭히는 것처럼 보였어요. 에휴, 그냥 밥이나 드시지 알바생한테 뭐 하는 거야. 휴, 알겠으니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급한 거라 금방 하고 가져다 드릴게요.
야, 내 말 아직 안 끝났어. 야, 가기만 해봐. 야, 야, 어디가? 야!
저희 가정교육도 못 배워먹은 놈.
저게 내 말을 씹어? 이 못 배워먹은 알바가. 너 얼른 나와?
그 아줌마가 알바생한테 깍두기 그릇을 집어 던졌죠.
어린 놈의 자식이 말이야. 말을 안 들으니 손이 나가 안 나가?
아유, 잘했어. 저런 개념 없는 알바는 본때를 보여줘야 돼.
이런 건 보고 배우는 거야. 그치, 애기야? 요즘 애들은 조기교육이 빠르네.
저기요.
뭐야, 앞접시 가져왔어? 앞접시 없잖아. 이게 어떻게 내가, 아차!
그런데 알바생이 와서는 아줌마들 얼굴에 물을 부었죠.
너 미쳤어?
내가 내일하고 가져다 드린다고 했죠. 근데 왜 저한테 소리 지르고 깍두기 던져요? 에?
너 이거 폭행죄야, 알아? 왜 네 알바 주제에 손님한테 물을 뿌려 뿌리게? 너 같은 놈은 사회에 못 나가게 본때를 보여줘야 돼. 너희 사장 어디 있어?
사장님은 왜요?
불러오라면 불러와. 경찰 부르기 전에.
엄마!
뭐야?
아따, 겁나 시끄럽네. 이제 그만하세요. 아무리 화가 나도 그렇지 애 잡겠네.
참내 남이사? 뭔 상관이래? 하여간 오지랖은 아저씨는 뭔데 참견질이에요?
<laughs> 아저씨요? 아저씨 아니고 식당에서 밥 먹는 손님이지 뭐겠어요.
아, 아까부터 봤는데 애가 할 일하고 가져다 준다 하는데 뭐가 그리 화나서 사람 음식을 사람한테 던진대요?
아니, <laughs> 깍두기 시켰는데 안 가져다 주잖아. 알바 주제 말이에요.
어이, 저기 봐요. 뭐라 써져 있어요?
뭐가 써져 있다.
아, 너희들은 손이 없어요. 발이 없어요. 눈이 없어요. 어이?
아, 여기 저런 게 있어. 아, 그래, 못 본 거 인정. 그런데 나 말이야, 때 때문에 음식 다 버렸으니까 이거 환불 좀 해줘요. 저 알바생이 돈 내라고 하던가. 아유, 저 어린 놈의 자식이 물 뿌려서 음식 다 버렸네.
어이, 입 닫고 알아서들 드세요.
네.
그리고 마. 네? 저요? 아무리 그래도 손님한테 물을 뿌리면서? 자, 이걸로 닦고 오늘은 이만 들어가. 여기 사장님이랑 친하니까 걱정하지 말고 아저씨처럼 인상 펴고 다니고. 아, 네, 감사합니다. 단숨에 상황 정리가 돼버렸죠. 그 이후 아줌마들은 아저씨들 눈치 보다가 나가고 두 형님들은 드시던 거 마저 드시고 쿨하게 나가셨습니다. 와, 정말이지 멋지지 않나요? 가끔씩 그 진상 아줌마들을 단숨에 조용히 시킨 상남자 형님들을 떠올리면 자연스레 운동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곤 합니다.